네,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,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돌파매매, 눌림매매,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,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, 또 종목 추천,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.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화엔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종목이죠. 상장 후부터 계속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일단 단기적으로 보아드리면 사실 이 종목 장기 투자하기에도 굉장히 괜찮은 종목입니다. 계속 우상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언제 진입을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시면 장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기다리시면 됩니다. 자, 난 조금 더 완벽하게 눌렸을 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볼린저 밴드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여기에 닿았다가 올라갈 때들 이런 부분들에서 이쪽 부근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또 조금 더 난 좀 더 짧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 잡으시면 되냐? 자, 볼린저 밴드 중심에 닿고 반등 나올 때나 하단선 닫고 반등 나올 때 잡으셔서 짧은 추세부터 합류를 하고, 그게 지금 이 종목처럼 계속 연속성이 있는 추세로 전환이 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게 장투로 연결이 돼서 더 수익 실현을 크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. 장기 투자의 시작은 단기적으로 장기 추세부터 먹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 아무리 나중에 오를 것 같다 하더라도 몇, 몇, 한 일 년씩 떨어지고 있을 때 사서 일 년 동안 손실이다가 다시 일 년 동안 본전왔다가 그 다음에 올라가 주는 건 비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. 참고하셔서 이 방금 말씀드린, 말씀드린 타점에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동진 쎄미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종목은 정말 볼린저 밴드 그대로 수익 주는 그런 종목인데요. 지금 뭐 좀 좋은 자리가 있죠. 여기서 계속 이 추세가 유지된다면 전고점, 역사적 신고점 돌파하면서 쭉 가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, 또 이번엔 상승 추세를 반전하고 다시 한번 갈 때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중심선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중심선 반등 수익, 하단선 반등 수익. 이 사이에서도 중심선 상한선, 중심선 상한선 패턴 나오죠. 몇 번씩이든 발라먹으실 수가 있을 거고, 또 하단선 반등 수익 내시고, 하단선 반등 나왔을 때 잡아하셔서 수익 내시고, 중심선 반등 안 나왔으니까 여기 패스, 두 바닥 패턴 나왔죠. 하나, 둘, 여기서 잡아서 수익 내셨으면 되는 종목인데, 이 종목 지금 다시 들어가기엔 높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중심선 터치하고 반등한다면 그때 진입하셔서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중심선에서 반등 안 나온다면 하한선 반등까지 기다렸다가 반등 나오면 타점 진입을 하셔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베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에, 단기적 추세 상승에 가장 큰 신호가 떴죠. 스퀴즈, 지속되던 스퀴즈를 깨는 거래대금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이날 나왔고, 이걸 타고 위쪽으로 찢어졌죠. 찢어졌기 때문에 이날 잡으셨어야 됐고요. 또 이백이십사 일선을 타고 올라갔어요. 이백이십사 일선이라는 강한 지지자 저항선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추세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렇다면 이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, 자, 계속 올라가다가 눌리죠. 중심선에서 반등이 나왔다면 여기서 잡으셨어야 됐고, 나오지 않았으니까 하단선 터치하고 올라갈 때 잡으셔서 여기까지 수익을 내시면 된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는데, 음봉 다음 그 다음 캔들이 중심선 위에서 놀아준다면 다시 한번 돌파 나오고 큰 시세가 가능하니까 이걸 기억하셨, 이걸 기억하시고 기다렸다가 타점에 맞게 잡으셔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들 잊지 마시고 기억해 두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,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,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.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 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 폼 링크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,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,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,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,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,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단타 매매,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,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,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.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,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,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.